이제 좀 편히 쉬려고 했더니 와이파이 연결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고 티비도 어떻게 켜는지 모르겠고 해결 요청하는 법을 저희가 한번 같이 알아보면 좋겠죠? 자, 이 표현 여러분들께서 기억해 주세요. 이거 어떻게 하나요? 这个怎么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하나요? 이거 어떻게 켜요부터 한번 볼까요? 这个怎么开? 그렇죠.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끄나요? 해볼게요. 这个怎么关?很好. 마지막으로 이거 어떻게 연결하나요? 물어볼게요. 这个怎么连接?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용 방법을 여러분들께서 물어보시면 되겠네요. 상황 일. 아, 빨리 카톡 해야 되는데 와이파이 연결이 안 되네. 와이파이 연결 어떻게 하나요? 라고 물어보고 싶으시면요. 여러분들께서 怎么连接 WiFi 라고 하시면 됩니다. 怎么连接 WiFi, 连接가 연결하다예요. 제가 여기서 잠깐 팁을 드리자면 그냥 와이파이 하면 잘 못 알아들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도 약간 성조 넣어서 WiFi 라고 해주시면 잘 알아들을 거예요. 상황 이. 아, 여기 왜 이래? 아, 너무 더운데? 에어컨이 고장난 것 같아요. 에어컨이 고장났어요. 이 표현 중국어로는요. 空调坏了 라고 하시면 됩니다. 坏了가 고장났다라는 표현이니까 앞에 다른 기기 이름 붙여서 이거 이거 坏了 라고 활용하셔도 되겠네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중국인의 아침 식사 삼 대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게 콩을 갈아서 만든 豆浆, 콩물이라고도 우리가 부르는 음료 같은 거고요. 두 번째는 豆浆이랑 중국인들이 많이 곁들여서 먹는 튀김 도너츠 같은 油条, 油条라는 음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만둣국 같은 거예요. 馄饨, 馄饨이라는 만둣국 같은 음식이니까 여러분 혹시 호텔 조식 이용 안 하실 경우에 밖에 가셔서 한번 중국 음식 제대로 사보, 사드셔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강의에서 만날게요. 大家再见!